시편 11장 4절 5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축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아멘. 이김은 메시아 언약의 구속사에 있다. 제가 중요한 핵심, 이런 핵심 용어를 잘 이해하셔야 성경 전체를 통전적으로 이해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어요. 예수님과 관련되어서 악인들은 그냥 발악을 합니다. 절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다윗을 타켓으로 삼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아히도벨이 내가 다윗만 쳐 죽이고 오겠다고. 사무엘하 17장 2절이야. 예, 어떻게 그 사람만 쳐 죽이고 오겠다고. 화살로 죽이든지. 이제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의 목이며, 그죠? 마음이 바른 자를, 또 다윗에게 속한 아둘람 공동체, 원통한 자, 빚진 자, 환난당한 모든 자. 지금 이 시대의 성도들과 다르지 않아요? 예. 그런데 주님께서 성전에 계시니까 감찰하시고 미워하시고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기 악인 구속사의 대적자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많은 관주들이 있어요. 예. 사망의 줄이 불의의 창수가 스올의 줄이 사망의 올무가, 이게 뭐예요? 이게 흉한 결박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힘들게 해요? 여러 가지 옵션이 많아요. 우리가 차를 선택할 때 이렇게 옵션이 있잖아요. 사탄은요, 옵션이 많아요. 선택할 도구가 많아요. 뭐 여러 가지 방법입니다. 정치하면 정치 안에, 예? 이성간하면 이성간에, 돈이면 돈 안에, 탐욕, 그죠? 얼마나 수가 많아요. 이거 뭐예요? 불의의 창수. 제가 불의, 벨리알, 예. 이게 지금 이 역사한단 말이에요. 진짜 역사한단 말이에요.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그러니까 기도는 뭐예요? 주님 앞에 다 이르시라고 해요. 어려움이 있으면 다 이르세요. 우리 애기들이 밖에 갔다 오면 엄마 나 누가 이렇게 이렇게 했어, 때렸어.
심지어 제가 선교를 할 때 보면은 연약한 아이가 매일 그냥 평생에 그냥 얻어맞고, 예? 그러던 애가 엄마 들어오니까 엄마 손을 잡더니 그냥 주먹으로 그냥 그 친구로 그냥 사정없이 구퉁배기를 때리는데 난 너 뒷값 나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걔가 눈물이 날 정도로 막 얼굴을 때려 막 그냥 한 대 때리는 게 아니야 그냥. 평소에 그 힘으로 그냥 했으면 지가 안 졌지. 담대하게. 우리 뭐예요? 기도하면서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누가 역사하시는 시간이요? 성령께서. 성령님은 하나님의 손이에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게 하신다. 기도하면 승리하게 될 줄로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니, 귀를 지으신 분인데 안 들으시겠어요? 아니, 눈을 만들어 주신 분인데 다 일곱 눈이 계시다. 일곱 눈. 다 완벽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반드시 악을 선하게 하시는 구속사의 승리를 경험하게 된다고요. 요셉이 승리했잖아요. 요셉이. 우리는 또 뭐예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성령의 전이에요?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관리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관리 잘하라고. 주변 관리 잘하라는 거예요. 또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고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세상과 조화를 이루면서 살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거요. 세상에서 미움 받는 것이 정상이요. 세상에서도 막 그냥 좋아하고 교회에서도 좋아하고 그거 뭐 이상한 거 아니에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분복이 달라요. 기업이 달라요. 그러면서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쭉 같이 엮어나갑니다. 우상, 남에게 깨어라 하며 이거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이게 어떤 삶이라고요? 화했을진저 거짓 스승이라 우상을 의지하니 쭉 얘기하면서 오직 여호와는 그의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박국 선지자는 어떤 상황이에요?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하는 것이 눈에 지금 다 들어와요. 이게 뼈가 막 떨리고 막 그런데 담대하게 이렇게 외치잖아요. 나라가 멸망하는데 지금 그런 말할 정신이 어디 있어요? 그죠? 지금 제가 말씀드려서 가끔 우리는 땅 짚고 헤엄치기요.
지금 신앙생활이요, 땅 짚고 헤엄치기입니다. 이때도 신앙생활 못하면 어떻게 하냔 말이요. 전쟁통에도 이렇게 외치고 살았는데 뭐 먹을 것도 없어. 무화과 열매도 없어. 외양간에 뭐 소도 없어. 뭐 아무 밭에 소출도 없고. 그런데 뭐예요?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이러한 중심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면, 그죠? 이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다면, 성도들이 이러한 사람들로 모여 있다면 교회는 얼마나 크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 하박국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가가 또 얘기해요. 아하스, 요담, 히스기야 다 미가하고 이사야는 같은 시대 사람들이에요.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라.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말하는 거 똑바로 들어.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살 거예요? 에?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이거예요. 강림하셔서 땅의 높은 곳을 밟을 거래요. 뭐 돈 좀 있다고 자랑해? 에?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네. 교만하지 말라 이거예요. 땅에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좀 이따 나와요 또. 거만, 교만. 아주 이런 것들. 자만, 이 만자 들어간 거 있죠? 이 다 싫어하셔요, 주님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다, 교만하려고 했다, 그냥 꺾인 거 아니요, 아담이. 그러니까 우리는 아담의 유전자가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늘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살 얼음판을 걷듯이 신앙생활을 조심조심해서 하시는 입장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돼요. 백날 해봐라 되나. 이건 또 보여요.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보좌 계신단 말이에요. 계시는 보좌는 뭐예요? 앉아있는 데죠. 그러니까 계신 이가 재판자로 앉아있다. 이거예요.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laughs> 응? 저 시편 2장에 보면 막 이방들이 난리 부리죠. 난리 부립니다. 예? 그의 결박을 끊어버리죠. 어찌하여 관원들이 나서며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려고 하는데 주님이 어떻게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참 별짓을 다네. 개미가 내가 이렇게 쳐다보니까 발밑에 운동화를 꽉 물고 있어요. 우습지 않겠어요? 하루 강아지가 막 호랑이 나타나는데 막 짖어. 호랑이가 볼 때, 아, 이거 한 입거리도 안 되는 거. 이거 아니에요?
다윗 시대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아히도벨, 압살롬, 세바, 사울 백날 해봐라 되나? 이김은 메시아 계시 언약의 구속사에 있어요. 구속사의 당사자들이 승리한다고. 지금 누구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구속받은 자들이 승리한다는 사실이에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을 봐라. 재판장 되시는 주님이 보좌에 앉아 계시는데 뭘 걱정이요? 세상 재판 그거 쳐다보지 마시고 하나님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흔들림 없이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 있으랴? 하늘이 나의 보좌요. 다 보신다는 얘기예요. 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뭐예요 또? 그냥 맹세를 남발하지 말라고. 누구처럼요? 바리새인들처럼 맹세를 남발하지 말라고. 사도행전 7장에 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하늘에서 다 통촉하신다는 얘기예요. 항상 그래서 문맥으로 가야 돼요. 문맥으로. 또 보세요. 예, 보좌, 두로노스, 키세 해가지고 성령에 감동되니까 사도 요한은 하늘의 보좌를 또 봐요. 그러니까 영이 다시요. 말이 같으면 생각이 같고 생각이 같으면 뭐가 같다 그랬어요? 영이 같아요. 다시요. 말이 같으면 생각이 같고 생각이 같으면 영이 같은 거예요. 우리는 같은 영이에요? 다른 영이에요? 다윗과 같은 영이에요? 다른 영이에요? 자신 있게 얘기하셔야 돼요. 우리는 다윗과 예수님과 같은 영이에요? 다른 영이에요? 예수님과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고 그랬어요. 영이 다르면 말도 못 들어. 말을 하는 것도 싫어해. 예수 안 믿는 사람들한테 성경 얘기해보세요. 머리 쥐난다고 그래요. 자, 보좌를 봅니다. 성령에 감동돼서. 그 보좌에 계신 주님을 보니까 앉으신 이의 모양이 4장 3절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너무너무 존귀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에스겔도 이거 똑같이 보죠? 똑같이 봅니다.
어쩌면 그렇게 똑같은 것을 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에스겔도 똑같아요. 그 에스겔은 아예 나라가 망했어. 2차 포로로 김긴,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3차 포로로 끌려갑니다. 여호야김 때 에스겔이 나라가 멸망해서 끌려갑니다. 끌려가면서 지금 똑같은 것을 봐요. 그래서 어디를 봤을까요? 하늘의 성전을 봅니다. 원형은 안 무너졌어. 어? 그림자는 무너졌어. 무슨지 아시겠어요? 그림자는 성전은 다 파괴됐어. 이제 저기서 다 이제 불로 다 끝날 거예요. 그런데도 에스겔서 40장 이하 48장까지 뭐예요? 성전이 그냥 화려하게 서 있는 걸 봅니다. 그렇게 하고 12지파가 기업을 다 물려받은 것까지 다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계시니까 우리는 무너질 일 없어. 언약의 메시아 언약의 사명이 우리 민족에게 있다니까 이거요. 29장 이스라엘에게서 한 뿔이 돋아난다고 했죠. 이스라엘에게서 한 뿔이 돋아난다. 걱정할 거 없어. 염려할 거 없어. 아니 죽어도 더 좋아. 그냥 죽으면 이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냥. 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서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 그 찬양을 참 좋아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에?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달려갈 길을 마쳤대요. 이제 나를 위해서 뭐가 준비됐다고요? 의의 면류관이 준비됐다. 아이 걱정할 거 없어요. 뭐 사람들도 막 얘기하는데 뭐 죽기 뱉기도 해? 우리는 죽으면 뭐예요? 하나님 나라 예비되어 있어요. 또 보세요. 인생을 다 굽어보신다고요. 아, 내 사정을 안 보시겠어요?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여호와의 눈은 특별히 누구를 향한다고요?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제가 뭐라고 하는가? 뭐라고? 그건 우리 표현이고 주님은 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까지 들으신다고요. 지나가면서 소원을 이야기해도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가 많아요. 자, 그렇죠. 교회와 관계된 기도는 지금까지 다 응답됐어요. 서울에서 목동 양천중앙교회에서 나오면서 바로 옆에 한 100m 떨어졌나요? 오면서 대리석으로 잘 지은 교회가 있어요. 목동 반석교회라고. 나오면서 아이고 주여 다음에는 저 교회 가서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거기 가서 근 한 3년 동안 섬겼어요. 또 주님이 다 아십니다. 또 감찰하셔요? 이건 뭐예요? 훈련시킨다는 얘기예요. 훈련시킨다는 얘기예요. 이걸 못해. 이 시대의 성도들은 이게 안 돼요. 여기 감찰하신다는 것은 시험하고 증명한다는 거예요. 연단시킨다는 거예요. 욥기 23장 10절에 단련하신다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주를 쫓아가다 보면은 엉뚱한 말이 나오는 것 같아. 근데 엉뚱한 말이 아니에요. 똑같은 말 가서 거기에 감찰을 당하고 증명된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는가 가서 보란 얘기예요. 그게 누구예요? 욥이지 뭐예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정금과 같이 되어 나오리라. 연단과 시련은 우리에게 유익을 줍니다. 순금이 좋아요? 18K가 좋아요? 24K가 좋아요? 아니, 18K가 좋아요? 24K가 좋아요? 24K가 순금이요. 상식적으로 이거 아셔야 돼. 18K는 그냥 잡동사니가 좀 들어간 거예요. 24K는 순금이요. 지금 우리의 신앙의 상태가 18K라면 24K로 만드는 그 종을 아시잖아, 순금이. 그럼 어떻게 돼? 연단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연단. 난 신앙생활 하면서 연단 받아본 적이 얼마나 돼요? 연단의 기간 동안에 얼마나, 아이고, 가난의 연단, 성격의 연단, 아이고, 특히 가난의 연단이 아주 힘든 것 같아요. 개척교회 하면서 빨간 딱지, 노란 딱지 다 받아봤어요. 다 받아봤어요. 예? 밤새 파지를 저도 주워봤어요. 파지 주워가지고 4,000원 가서 고물상 받아가지고 우리 딸내미 자랄 때 우유 하나 1000ml짜리인가 그거 하나 사고 국수 사니까 없더라고요. 아이 세상에. 명령을 어기지 말고요. 주님의 길을 따라가면은 정금과 같은 신앙이 됩니다. 또 보세요. 여호와는 의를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미워하신다고. 예? 시험하시고 이렇게. 주께서 의로운 자들을 시험하시니 금이 불 속에서 시험되듯이 고난의 섭리로 여기서 그는 그들의 은혜, 믿음, 인내, 소망, 사랑과 두려움을 시험하시며 그렇게 하심으로써 그들에게 자신의 사랑을 표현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표현 방법이래요. <laughs> 너무너무 주석을 잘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믿음, 은혜, 인내, 소망, 사랑, 두려움 이런 것들을 다 시험하시면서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래요. 욥은 사랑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다윗은 사랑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다윗은 이름 자체가 사랑함이요. 욥은 이름의 뜻이 뭐라 했어요? 아주 미움받아요. 아, 미움받았어. 욥은 사람들한테. 아, 재수 없어. 예? 미움받은 사람이 욥이요. 연단입니다. 감찰하시고 똑같은 단어가 또 쓰인 거예요. 창세기 22장 1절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고 이렇게 써있죠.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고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사랑 또 나오네.
시험은 사랑의 또 다른 측면입니다. 아시겠죠? 사랑의 또 다른 측면. 우리 자녀들 키울 때 혼내요, 안 혼내요? 혼내야 되는 거예요. 혼낼 때는 혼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지 뭐예요. 자, 보세요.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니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아주, 아주 정말 아주, 아주 주님이 싫어하신다. 미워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니. 눈치가 있어야 돼요. 눈치코치가 있어야 돼. 신앙생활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게 뭔지를 잘 보면서 목록이 뭔지를 잘 보셔야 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 보세요. 거짓말, 피 흘리는 거, 속이는 거, 십계명이 있어요, 없어요? 십계명 깨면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신다고. 아예 대놓고 얘기해요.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내가 이제 젓가락 하나 올려놓는 거예요, 이제. 싸네, 싸네, 미워한다는 거예요. 증오한다는 거예요. 예닐곱까지니 교만한 듯, 만자 드는 거 다 싫으셔요? 에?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음흉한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생각도 없어. 이거는 뭐 생각도 안 해. 조폭들 봐요. 계산도 안 해. 뒷일 생각도 안 해. 예? 저 조폭들 한 짓을 제가 봤어요. 바로 밑에 집에 우리 저희 교회 할 때 바로 옆에 집인가 위에 집, 위에 집인가 위에 집이었구나. 거기 보면 이 양반이 사채를 막 써가지고 여자분인데 또 교회 다니시는 분이야 또. 아휴, 사채를 쓰니 이자가 감당이 되겠어요? 그 조폭들 둘이 사채 받아내는 사람들 둘이 와가지고 다 문간에 앉아가지고 침 뱉으면서 담배 피고 있는데 참나 기가 막히대요. 악으로 빨리 달려가는 발과 그리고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마음판, 이 태블릿이요. 마음판, 판에 새겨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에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11장에서 끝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